안녕. 유화야, 이리 와봐. 유화가 많이 컸어요. 이제 말도 제법 이제 막 하려고 하고. 여기 아빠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딜 그렇게 돌아다녀? 유화야. <laughs> 우리 뽀로로 집에 가볼까? 와, 타네 유화야? 유화는 뽀로로를 카라고 불러요. <laughs> 아이들 놀기 너무 좋네요. 네. 위험한 것도 많이 없고, 그리고 중요한 게 시야에 다 들어와요. <laughs> 막 너무 넓진 않아가지고. 유아 이거 혼자 타야 되는데 혼자 탈 수 있어요?
애기 안녕. 알았어.
안녕.
친구들이 기차 타고 있네.
Friends, welcome to Pororo Park.
우! <laughs>
The sing-along show will begin soon. It's showtime!
짠! <laughs> 친구들 안녕! 안녕!
와!
저는 뽀롱뽀롱 마을에서 온 뽀롱 언니예요. 우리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안녕!
안녕. 유아도 안녕.
근데 친구들, 뽀롱 언니가 여기서 뽀로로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우리 친구들 혹시 뽀로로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뽀로로 불러줄 수 있어요?
네.
아, 좋았어. 우리 그럼 더 큰 목소리. 그럼 우리 뽀로로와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라랄랄라 헤헤호 뚜루 달리고 달리고 한 번 더.
랄랄랄라 해요.
짜잔 짜잔.
오랜만에 집에서 찍네. <laughs> 저녁 먹어야지, 유아야.
이거 저녁 먹는 모습.
앉아서 먹어야지. 앉아서. <laughs> 빨대가 너무 긴 거 아니야? <laughs> 응, 이쁘다. 오늘 유아 저녁은 미역국이랑 계란말이랑 가지랑 그리고 연어 좀 했습니다. 짠맛을 느껴버린 유아.
뭐 줄까?
뭐 줄까? 뭐지? 토마토? 응. 입에 쏙 넣어봐.
<laughs>
<laughs> 잘 먹네.
맛있어? 이거 뭐야?
그거 풀어볼 거야? 이거 원장 선생님이 선물 주셨어. 까꿍.
오늘 어린이집에서 그 유아 생일 파티가 있었습니다.
야, 이거
네. 내일 모레 생일인데요. 네. 선물을 정말 많이 받아왔어요. 네.
어떻게? 언박싱 할까?
어?
언박싱?
<laughs>
유아야, 이게 선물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불
우와!
가방에 넣어주셨어.
이야.
아, 이게 우리 답례품인가 보다. 아, 우와, 유아 이게 뭐야? 어머, 어떡해, 이렇게 돼 있네? 유아야 생일 축하해. 우리 친하게 지내자.
와.
단호가. 어머, 예뻐라. 유아야 생일 축하해. 유아 생일 축하해. 우와, 선물 진짜 많아. 어머, 예니 언니가 편지 썼어. To 유화.
진짜? 우와.
유아야 생일 너무 축하해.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길 바랄게. 사이좋게 지내자. 노랑반 예니. 유아, 예니 언니가 선물 줬어.
오. So sweet.
지훈 오빠. 오, 김유아 인기 많은데.
오.
하민이. 유아, 하민이가 선물 줬어.
어? 예.
유아가 좋아하는 하민이. 유아야, 선물 뭐 뜯어보고 싶어? 호호. 유아 뭐 열어보고 싶어?
선물은 포호지. <laughs> 크리스마스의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어.
이거 원장 선생님 이거부터 뜯어볼까?
너무 좋지.
저기 지금 뽀로로 캔디가 있어서.
아, 그래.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떡해. 어머, 예뻐라.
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머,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100 사이즈네. 딱 입으면 되겠다.
지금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
어머, 원장 선생님이 스타필드에서 사셨네. 어머. <laughs> 역시 우리랑 통하는 게 있었어. <laughs> 어머.
우리 스타필드 자주 가는 거를 아셨네.
아니, 어떻게 하셨지? <laughs> 어떻게 스타필드에서 딱 사셨네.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예쁜 포장지는 다 어디서 사시는 거지? 나는 살려고 해도 없던데.
이거 맞아.
나는 진짜 없었어.
오늘 유아 머리도 너무 예쁘다. 유아야, 머리 오늘 너무 예쁘게 됐네. 응?
야, 오늘 헤어샵 갔다 왔어. 헤어하고 온 거야?
<laughs> 어린이집에서 너무 잘해주셨네.
우와!
이렇게 선물 준비해주신 해님이 놀러온 어린이집 학부모님들께 <laughs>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유아도 알 거예요. 유아도 지금 많이 좋아합니다. 네.
엄마가 제일 신났어, 지금.
엄마하고 제가 제일 신났어요.
우와, 일로 와봐. 우와, 이거 스트레스 해소된대. 나도 해볼까?
아, 그래? <laughs>
우와. 감성 모래놀인데 스트레스 해소된대.
우리 좀 필요하다, 우리.
나 필요해. 이것도 그거 같은데?